공개 증폭이 뭔데? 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구경 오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구경을 할 수가 있구나. 그래 그래 너 얼마나 망하나 한번 보자. <laughs> 구경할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칠까지는 가볍잖아.
삼 이런 구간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칠까지는 가볍, 이게 팔까지도 그냥 가볍잖아. 그래 그냥 구까지도 그냥 가볍잖아. 그렇지, 십, 십까지 그냥 멈추지 말고 가버리면 되잖아. 가라고 좀!
이초홍 유튜브.
아니 진짜 구를 안 치고 던파 들어오잖아? 그러면 러닝하는 시간보다 던슬렁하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 캐릭을 늘리면 됩니다. 그래서 늘렸는데?
오늘 심종맨 가서 레전 하나 나왔습니다. 세상에나 내일 꼭 좋은 거 드세요.
저도 오늘은 없습니다. 더 돌고 싶어도 못 돌아.
백 넘어가는 게
님들 이 증폭 바르려고 뚫으려면은 황금 증폭서를 사서 발라야 돼요? 아, 순수한 황금 증폭서. 이건 다 발랐으니까 그 다음 목걸이랑 반지 바르면 되죠. 그 다음에 이런 칠로 돼 있는 애들은 키리한테 가서 해야 된다 했나? 이거임? 증폭? 장비 증폭? 아, 이걸 하면 된다고? 한 번 누를 때마다 저거 되네. 와, 오십 퍼센트구나. 와, 근데 성공 칠십 퍼센트면은 님들 할만함 인정? 어, 모순의 결정이 없네? 그냥 안전해야겠는데? 어우, 누르는 게 그냥 쉽지가 않은데? 공개 증폭하면 사람들이 조결을 기부해준다고요? 공개 증폭이 뭔데? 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구경 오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구경을 할 수가 있구나. 그래 그래 너 얼마나 망하나 한번 보자. <laughs> 구경할 수 있는 거구나. 모순밖에 못하는데요? 그럼 모순으로 던지면은 그럼 내가 모순으로 이렇게 그거 가지고 하는 거야? 아, 칠십 퍼센트면 됐지. 어. <gasps> 어디 갔는데 삼 강! 개바지. 슛! 붙어야지. 아니 잠깐만요. 칠십 퍼센트가 복귀해줘!
이제 왜 사람들이 안전증폭하라 했는지 이해 가는 방장이면 기억 치읓.
그래. 한 번 더! 지금이야! 그렇지. 지금 한 번 더 기세를 타서!
이분 왜 돈을 바닥에 버리고 있죠?
그렇지! 지금! 아! 아, 구까지 잘 붙었는데.
사람들 스택 맛있게 빨라먹으려고 구경 중인가 봐.
그렇지. 자, 한 턴 쉬었다가 슛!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칠까지는 가볍잖아.
삼 이런 구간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칠까지는 가볍, 이게 팔까지도 그냥 가볍잖아. 그래 그냥 구까지도 그냥 가볍잖아. 그렇지, 십, 십까지 그냥 멈추지 말고 가버리면 되잖아. 가라고 좀! 무겁다.
던파 오래 안내버지는 말씀하셨다. 던파하면서 절대로 공작강과 일반 증폭은 절대 손대지 말라고.
다시 팔. 그렇지. 한 번 더 구까지 붙을만 하지 못했고 다시 한 번 육. 잠깐만. 기습 시위 슛. 그렇지. 기습 시위 슛! 나이스!
<laughs> 기습 시위는 성공한다. 십일을 하라고? 십일을 할 수가 있어요? 실패 시 파괴라는데요?
여러분, 이래서 증폭은 이벤트 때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올라갈게요. 쇼맨십, 쇼맨십. 증보권 있어서 한번 쇼맨십 해봤어요. 스트리머잖아. 한 번 더! 바로 go 슛! 아, 아, 십까지를 돌려줘! 아! 좆된 거 같아! 어떡해! 십 어떻게 띄운 건데, 나 대체? 십만 하게 해줘. 아! 십이 이렇게 어려웠다고? 오사 오사 뭐냐고! 쓰리, 투, 원, 슛! 쓰리, 투, 원, 슛! 쓰리, 투, 원, 슛! 쓰리, 투, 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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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쓰리, 투, 원, 원, 투, 쓰리, 슛! 아, 없네? <laughs> 죄송해요. 가!
던슬렁 던슬렁의 위험성.
이 새끼 다시 살릴게요. 이 새끼 아니야? 이 끼야! 팔십 퍼센트 실패하는 거 개오바잖아! 이 새끼 개독한 새끼네? 칠까지는 돌아오라고! 뭔가가 잘못됨을 느낌. 여기에 칠십 퍼센트는 혹시 칠 퍼센트인가요? 아니, 다 칠은 금방 하잖아. 칠십 퍼센트 그 말 안... 아니, 이제 이 마이 사오 구간 뭔데? 칠은 띄우라고! 칠은 띄우라고! 칠은 띄우라고! 칠은 띄우라고! <laughs> 내 골드 어디가? 어라? 그래서 안전 그걸 하란 거라고? 네, 안전 한번 해볼게요. 자, 오십 퍼센트. 바로 실패. 바로 실패. 장사 망했습니다. 장사 망했어요. 기부금이 날라갔다고? 그냥 본인한테 돌아가는 거 아니야? 다 쓰고 나가야 된다고? 올 팔로만, 팔로만 하라는 거잖아. 오! 바로 돼. 오! 안전증폭 개꿀인데? 뭐임? 아니, 팔은 진짜 쉽네. 안전증폭으로 하니까. 잠시만. 근데 이렇게 많은 걸 라피미가 쓰는 게 맞을까? 넷마 키우지 말고 라피미 올려. 약간 그건가? 아, 증폭을 버퍼가 더 빡세게 해야 되니까. 아, 마, 마음이 평, 평안하네요. 어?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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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하여자 안전증폭 아쉽다고? 죄송한데요. 저 아까 상여자 모순의 일반 증폭으로 십일 증폭 도전해서 터트렸거든요? 아, 도파민 아까 안 구경한 거 뭐였지? 아니, 안전증폭 하니까 근데 확실히 그건 있네. 왜 안전증폭인지 알겠다. 올팔했어. 이제 나 조금 버프력이 세졌을까? 여기까지. 얘는 여기까지가 맞다. 골드 없죠? 와, 얘 빵 됐네. 버퍼가 좀 하기는 해야 된다 했으니까. 십일을 가자고요? 미쳐... 미쳤어? 미쳐버린 거야?